또 새벽행 비행기입니다. 떠나요, 떠나요. 대만으로 떠나요. 김포 안녕. 우리는 3층에 주차했지? 오빠 안 나오게 해줄게. 눈썹도 안 그렸네.
미스터 마요.
미스터 마요. 나 미스터 아니지, 바보야. 짐 붙이자 이제. 출동해라. 공항 전문가.
다 팔려서.
그러니까 써보는 거나 하고 싶은 거지. 공항 도착. 이미그레이션 오피스로 가고 있습니다. 아, 사전에 등록한 사람들은 이렇게 바로 확인받고 나갈 수 있다고 하네요. MRT 타러 가는 길에 짐 보관할 수 있는 곳이 있어가지고 캐리어 2개랑 오빠 가방 맡기고 있어요. 가격은 3시간에 60 NT. 찾을 땐 어떻게? 거기에 핀 번호가 있어?
어.
오케이, 가자. 이렇게 한국말이 잘 써져 있어서 아주 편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줄 서서 기다리면 됩니다. 오빠 안녕해줘. 어? 쌈비 스테이션. 그냥 막 아무데나 와봄.
우리의 발 방금 빛나비.
안녕. 저기 안녕한다. 저 인형이 봐봐, 오빠. 안녕. 완전 깜짝 놀랐어. 지금 깜놀티야. 와, 여기 이제 구경하고 있는데? 와, 신기해.
소고기 전문점.
안녕. 헉, 쟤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진짜 여기 사는 거야? 너무 신기한데? 새끼를 핥아주고 있었습니다. 동물의 신비. 와우.
저 젊은 친구가 있어서.
대만 오니까 기력이 아주 회복되고 있어.
근데 한국말도 조금
근데 진짜 real local이다 여기.
너 뭐라 그랬지?
엄마가 해주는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당황하셨어 어머니. 내가 들어왔을 때. 그리고 나 심지어 선글라스 끼고 있으니까.
근데 우리 마스크를 해야 되나?
물어볼까?
어,
对不起 이거 해야 돼? 마스크?
wearing mask?
여기?
아,
그러니까 이거 음식 하는 사람들 써야 되나 보다.
그런 거. 아니면은 대만 사람.
그리고 맛있겠다. 내가 원하는 밥이야. 밥 위에 고기 올려주는 거. 잘 먹겠습니다.
와, 谢谢.
谢谢. 아, 맛있겠다.
이하고.
고수향이 그득하네요. 그득그득. 와우. 이거랑 일단 먹을게.
약간 한약맛, 한약맛.
너무 맛있어.
밥은 어때?
밥 맛있어. 이것도 그냥 건강한 맛이야. 옛날에 모니카랑 먹었던 고기 같은 거 있잖아.
음,
고기 덩어리 큰 거 올려준 거 밥.
돈가스 덮밥 맛인데?
뉴러우판인가? 이게 이름이? 러우판인가? 뉴러우판인가? 뭐. 나 어제 공부했는데 까먹었다.
그,
대만의 맛을 완전히 느낄 수 있었다. 그치? 너무 마음에 들어. S 아이스? 정도를? 하! 추가. Thank you. 우리 얼마야?
예, 복권.
복권? 응.
예. 맛있어?
응. 응. 오빠 먹어, 맛있어. 녀석들을 구경하러 왔습니다. 우와. 안녕. 안녕. 오빠. 다시 해봐. <laughs> 미친. 인장.
웰컴.
웰컴.
아, 그래도 날씨가 도와줘서.
맞아, 비 왔으면 또
응.
도착했습니다.
동료 여기 또 계단이야?
자, 도착.
여기가.
어? 아, 왔습니다. 짐 엄청 맡겨놨네. 신랑 발견. 지나칠 수 없어요.
나 지금 돼?
그래, 우리 화이팅 해보자.
아니지.
응?
이거 마요가 잡고 있고 너가 찍어줘. 나도 소리 찍어야 돼.
아, 웃겨. 큰일 났다. 다 튀어나왔다. 크림이에요. 용산사. 써있는데 내 운세가 캄프동. 캄프동. 오늘 사람이 많네.
대만의 부처님한테.
방법을 모르니까. 어? 귀여운 바나나 킥.
하고 그냥 던지는 거 같아.
아, 날씨가 좋으니까 너무 이쁘네, 풍경들이. 항상 대만 왔을 때는 비가 많이 왔어가지고 이런 날씨 기대 안 했는데. 아,
숟가락 더 달라고 해야 되나? 고수 빼달라고 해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더 받아올까요? 괜찮아. 두 개, 두 개.
아, 그러네. 근데 뭐 타이페이니까 그래도 뭐 앉아 있을 때도 있고.
가방 내야 되겠다.
야시장 투어 갑니다. 고고.
까꿍. 사람 엄청 많아요. 대박. 어?
일단은 제가
사람이 이렇게 많습니다. 분위기가 좋네요. 골목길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도 뭔지 몰라 사람 많아.
그니까 여기 완전 핫플이네. 아, 오빠, 오빠.
이거 다 나갔어. 네가 먹으려고 하는 거. 좀 걸린다고.
어?
아, 중간에.
그러면은 그냥
그러면 그냥
성이 있어.
형이 해야 돼.
그니까.
이거 쪼개는 것도 보여줘. 아니 저기 조사는 거.
와우.
아, 근데 우리가 딴 거 넣는 건 아닌 것 같아.
그래, 오리지널로?
어, 근데 그걸 어떻게 설명할 거야?
진짜 맛있어 보여.
그냥 저거 this one 햄.
어.
나 여태껏 찍은 게 아니야.
귀여워. Try 해봐, 오빠. 기대 이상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마늘이 대박.
계속.
와우. 나왔습니다. 아, 엄청 뜨거운데? 제 얼굴만 해요. 10년 전에 먹었던 맛이랑 똑같은지 먹어볼게요. 쫀득쫀득.
와. 나 오늘은 여기까지만 먹을래. 어지러워.
와. 도시락도 있고. 오. 옛날에 먹었던 게 예쁠 수도 있지.
아, 이거는 뭐 여기 안 팔린다. 어차피 딴 데 나중에 마트 가서 하지.
와. 오빠 이게 마트에 있다는 보장이 있어?
있다, 있다, 있다.
없잖아.
나도 우롱티 하나 같은 걸로?
네.
1원짜리 털어야지. 5, 5. 네.